겨울이지만 그 상류 포인트에 앉았습니다. 물색이 너무 좋아서 붕어들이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상류에 앉았는데, 지금 역시나 앉아 있어 보니까 앞쪽에 그 붕어들의 움직임, 붕어도 있고 잉어도 있는데 그 움직임이 많이 포착이 되네요. 수심은 전반적으로 우측 상류 쪽이 일 미터 일, 이십, 좌측 제일 깊은 곳에 거의 뭐 일 미터 한 육십, 칠십 정도. 수심은 굉장히 좋은 수심이고요. 낚시꾼이라면은 그 물색을 보고 그 자리를 앉는데 물색이 너무 좋아 앉았습니다. 사실은 지금 이 시기에는 조금 더 깊은 거, 중류 쪽에 앉아야 정상인데 물색이 좋은 바람에 이쪽에 앉았습니다. 물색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오늘 낮에 햇빛이 굉장히 따가웠어요. 날씨가 좋으면은 깊은 곳보다 얕은 곳이 햇빛을 받으면은 수온이 빨리 올라가요. 그렇게 되게 되면 이제 저 깊은 쪽에 있던 물고기들이, 붕어들이 상류로 올라타죠. 그 물론 이제 밤이 되면은 그 깊은 쪽으로 빠지지만은 지금 이 시간까지 제가 봐서는 이 수온이 뭐 밤이 된다고 해서 급격하게 바뀌진 않으니까 그 뭐 상당히 물색이 좋은 것 같아요. 붕어들이 올라와서 움직이는 물색, 그런 물색이 나타납니다. 어어어, 일 번, 일 번. 어? 예. 아이고, 드디어 한 마리 나오는구나. 자, 한 마리 나옵니다. 제일 우측대 삼, 사 대에서 한 마리 나오네. 어때? 씨알 좋다. 자, <clears throat> 아따. 오, 진짜 오래 기다렸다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한 시가 넘었거든요. 그, 오늘 날씨가 좋아서 초저녁에 한 마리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, 초저녁에 꼼짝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시간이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.
제일 오른쪽 대 십 번 대 최상류 올라가는 길목입니다. 그래서 이놈들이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조금 위로 올라오는 그런 현상이 있네요. 수심은 일 미터 십 정도. 밑에 바닥은 깨끗한 바닥입니다. 호정터답게 뭐 빵은 별로 없지만은 굉장히 날렵하게 생겼네요. 강인하게 생기고. 삼십사가 넘네. 삼십사가 넘는다. 이야, 샬 좋다. 지금 건너편하고 제 좌측 쪽으로 고기도 굉장히 많이 움직여요. 움직이는데 입질은 조금 덜 하는 편이고, 입질이 아니라 그 저 굉장히 많이 노는데도 불구하고 그 먹이, 먹이를 뭐 확 물고 그렇지는 않아요. 이야, 시간 많이 걸리겠다. 잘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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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. <laughs> 역시 연달아 올라오는구나. 어, 요거는 조금 씨알이 아까보다 조금 잘 모여야 돼. 야, 입질이 요거는 조금 아까보다 작아서 그런가 좀 깔짝깔짝거리다가 싹 물고 내뺍니다. 오, 씨알 준수하네. 오, 한 아홉 시는 되겠네. <laughs> 그 요런 붕어가 미끼를 물고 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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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다가 옆으로 싹 그렇게 내빼네요. 오, 지금 요 저 찌주위에 고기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모양입니다. 찌가 그 고기들이 뛰고 난리인데 먹이 경쟁에서 요놈이 조금 그 위를, 우위를 점하면서 그 먹이를 먹고 딴 놈인데 안 뺏기려고 싹 내빼는 그런 입질 표현을 합니다. <laughs> 아홉 시 붕어. 아, 이쁘다. 오늘 제법 나오겠는데? 이야, 물 한 개도 좋고, 아따, 분위기 좋다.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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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어, 십이 번 대 미끼 가는 사이에, 어, 육 번 대 물고 막 간다. 아우, 힘쓴다. 어, 어. 자, 새벽에 또 한 마리 놔줍니다. 하하. 야, 이거 딱 아홉 직급이네. 아, 딱 턱걸이네. 자, 지금 시간이 새벽, 새벽이 넘어서고 곧 이제 아침이 밝으려고 합니다. 지금 저 십이 번 때 미끼 가는 사이에 미끼를 물고 싹 내려갑니다. 그 아침부터 지금 요것도 딱 뭐, 뭐 월척급 가까이 되겠습니다. 아, 또 여러분들 참 빵빵하게 이쁘네. <laughs> 당신, 아이고, 어, 이, 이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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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. 어, 어디로 가나, 어디로? 어디로 가나? 야, 찌가 물고 막 내뺀다. 자, 한 마리 걸었다. 아, 또 묵직하다. 자, 이제 날이 밝으면서 독이 타면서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오, 야, 이거 제법 씨알 크다. 어, 뜨거, 그렇지. 어디로, 어디로. 어, 다 힘쓴다. 자, 아, 아이고, 다 맞다. 자, 이제 막 해가 독이 타면서, 어, 아이고, 캬, 멋지네. 어이구야. 야, 씨알 좋다, 이거는.
이 덩치가 있어 그런가 이놈이 묵직하게 딸려오네. 아, 제대로 제대로 먹었다. 어제 저녁에도 새벽에도 나왔는 데거든요. 요새가 지금 저 아침에 날이 밝으면서 굉장히 큰 놈이 한번 나와주네요. 이거 언뜻 봐서는 뭐 거의 한 사자급 되는 그런 씨알입니다. 이 덩치도 굉장히 좋고요. 빵이 대단하네요, 이놈은. 이야. 이 시간이 되면은 붕어들이 이제 그 먹이 활동을 하고 그 하류 쪽으로 내려가는 그런 타이밍인데, 그 요놈은 반대로 그 아침에 날이 밝아서야 그 먹이 활동을 하는 모양입니다. 이게 먹이 활동도 뭐 좀 일찍 하는 놈이 있고 늦게 하는 놈이 있듯이 그 요놈, 요놈 그 생태는 아침에 일찍 그 움직이는 그런 놈이네요. 야, 사자는 안 되는구나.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덩치가 좋은 놈인데도 어, 삼십구 점 오. 야, 사자는 안 되네. 야, 사자에서 영 점 오도 아니다. 조금 모자랍니다. 아침저녁에 조금 뭐 기대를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큰 놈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. <laughs> 아, 멋지네. 깨끗합니다. 자, 예. 방생해야죠. 아우, 씨. 와, 무거워라. 어, 무거워. 저, 어이구. 무거워라. 잠수한 거지 쑥 빠지네.